이천이십이 년 시월 삼십일 다니엘 후엠아이 기도입니다. 사랑하는 주님, 오늘 예배를 잘 드렸습니다. 제가 요새 새벽에 사역하냐고 잠깐 잔다는 게 교회 가기 전에 너무 늦게 일어나서 교회를 이십 분이나 지각을 하였습니다. 아, 오늘은 정말 온라인으로 드리고 싶었는데 너무 힘들고, 그런데 제가 커피를 드리겠다고 약속한 집사님이 계셨습니다. 그분과의 약속이 있었기에 제가 그 예배 자리에 갈 수 있었습니다. 그분께 감사드립니다. 제가 무엇을 그렇게 열심히 했다고 피곤하다고, 제가 방클 목사님도 아닌데 요새 제가 새벽마다 나오는 제 현상에 구역질과 여러 가지 것들로 인해서 어, 잠을 제대로 못 자고 음, 새벽에 생각보다 그 사역이 많이, 많은 에너지를 소비함, 소비합니다. 주님. 그걸 겪고 또 회사를 나가야 되는 상황이라서 조금이라도 자두지 않으면 제가 음, 성령이 충만할 때는 안 피곤하나 그래도 육체의 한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오늘도 뒤늦게 알았지만 음, 힐캠이 일곱 시 반 이후에, 아침 일곱 시 반 이후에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. 근데 이것 또한 맨 처음에는 좀 아쉬웠지만 생각해보니 그걸 했다면 저는 아마 예배를, 주일 예배를 가지 못했을 것입니다. 주님께서는 저의 그걸 아시고 아예 음, 힐캠을 한다는 그 목소리조차 방클 목사님, 목사님의 목소리를 아예 듣지를 못했습니다. 저는 그 전에 바로 나가, 제가 나가기로 한 것 같습니다. 줌에서요. 음, 그래서 잠깐 잔다는 게 좀 많이 늦어져서 교회 예배 시간을 늦어졌습니다. 그래도 그 커피를 드리기 위해서 가는 발걸음, 발걸음이었지만 어, 예배를 참석하게 해주셨고, 또한 또 예배가 끝나고 또 아는 지인 집사님과 친한 집사님과 야외에서 또 커피를 마시고 즐겁게 대화를 나누고 힐링을 하고 왔습니다. 주님 감사합니다. 요새는 아주 제가 평안하고 행복합니다.
조급하지 않고 제가 이 방언에 대한 욕심은 누구보다도 많았던 사람인데 그때는 남한테 잘난 척하고 싶고 그리고 보여주기 위해서 그걸 굉장히 원했던 것 같습니다. 하나의 무슨 보석 반지 얻듯이요. 남들이 가지고 있지 않는 나만의 귀중한 보물. 그러나 지금은 뭐랄까 음, 그때 그 간절함보다는 사실 조금 덜해진 것 같습니다. 주님. 영혼 구원을 위하여 정말 받고 싶으나 아, 제 죄, 제 죄를 먼저 씻는 게, 제 이 현상을 먼저 없애는 게 그거보다 더 중요하다는 게 저는 요새 깨달아집니다. 음, 주님이 주시는 그때에 꼭 받고 싶고 제가 하는 지금 이 방, 방언도 진짜가 아니라면 주님 이것도 거짓과 학습이, 학습이 될 수 있으니 주님 제 입을 막아주시옵소서. 그런데 그 방언할 때 이 축사의 현상이 그대로 나오고 아, 모든 것들이 계속 나오니 아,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신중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방금 목사님의 방언을 제가 맨 처음엔 따라하지도 못했는데 음, 이것도 따라한 것도 방송에서 유튜브에서 들으니 잘못된 것이라고 하셔서 제가 이제는 좀 더 기도하고 다른 방향을 어, 제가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그것이 진짜 아니라면 제 입을 막아달라고 기도하시면 주님께서 언제나 저의 응답을 하셨으니 그걸로 인해서 더 깊은 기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주님 언제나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제가 사랑하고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